오늘 밤에는 기도하며 행하기를 힘쓰자 합니다. 행하긴 행하는데 이 기도하며 행하기를 힘쓰자. 초점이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 없이 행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기도를 제가 강조하는 겁니다. 여러분, 달걀과 병아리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달걀 속에는 병아리라는 되는 닭의 생명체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생명체는 달걀 껍질이 때가 돼서 어미 닭이 품고 있다가 때가 돼서 껍질이 벗겨져야 병아리가 나오는 거죠. 껍질이 벗겨지지 않으면은 병아리 되지 못하는 겁니다. 그 어머니는 그 생명체에 있는 닭의 생명체가 있는 달걀을 품고 껍질이 벗겨질 때까지 품고 계속 있는 거예요. 어미닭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그 때가 돼서 껍질을 깨고 나올 때 그때서야 어미닭은 이제 그 달걀에서 병아리를 풀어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 기독교인들은 자기 마음에 모신 하나님 주님을 나라는 껍데기를 벗기지 않으면은 주님은 절대로 바깥으로 나올 수 없습니다. 내가 포기되어야, 깨져야 주님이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다. 꼭 기억하십시오. 오늘 말씀, 오늘 밤 기도하는 거입니다. 이 사람의 본능 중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 본능 중에는 여러분, 사람 보면 긴장하든지 <clears throat> 어떤 위기를 만날 때는 몸에 힘이 들어갑니다. 주먹을 꽉 쥐든지 그럴 수 있죠. <clears throat> 누구나 사람 본능입니다. 긴장하든지 위기감이 느끼면 꽉 잡습니다. 평안하면 몸에 힘이 빠집니다. 몸에 풀립니다. 손도 놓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어떨 때 주로 나옵니까? 기도는 평안할 때 기도가 나옵니까? 별로 안 나옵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뜻 안 될 때 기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기도를 왜 하나님이 하게 하실까요? 그럼 기도라는 데가 평안하지 않고 어려움이 있다는 그 말이거든요. 근데 어려움이 있다는 거. 하나님 내게 왜 그런 걸 주실까요? 기도해. 기도해야 너 껍데기가 깨진다, 벗겨진다. 껍질이 벗겨진다. 껍질이 벗겨져야 내가 역사하신다. 이걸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자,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나귀를 끌고 길을 가다가 그만 나귀가 깊이 웅덩이에 빠져버리고 말았어요. 맨 처음에는 나귀를 끌어당기려고 막 아무리 해도 도저히 안 되겠어. 이 사람은 나귀를 웅덩이에 묻어주고 싶어서 포기하고 바깥에서 흙을 이제 하나 조금씩 조금씩 붓는 거예요. 뭐 포크레인을 확 뽑으면 묻혀버리겠지만은 뭐 그때 여행 중이니까 뭐 삽이 있겠어요. 그냥 겨우겨우 성을 자꾸 벗습니다. 오랜 시간 흙을 갖다 벗다 보니까 나귀가 올라왔어. 나귀가 올라왔어. 나귀란 놈은 그 안에서 포기하지 않고 자기 주인이 흙을 벗어주면은 그걸 발판으로 또 일어서고 일어서 해서 또 바깥에 나왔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뭐겠습니까? 우리가 위기를 만날 때, 어려움을 만날 때 쉽게 포기하기를 잘합니다. 아예 나는 안 되겠다. 하나님께서 나에게는 감당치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않으신다 그랬죠? 어머니야, 해봐. 이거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여러분, 기도는 못 배운 사람은 기도 못합니까? 무지한 사람은 기도 못합니까? 계급이 낮은 사람은 기도 못할까요? 가난한 사람은 기도 못할까요? 기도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기도. 하나님, 이럴 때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그걸 발판으로 올라오다 보면은 고난의 늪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신앙의 위대한 인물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 속에 있는 신앙의 인물들 보십시오. 우리 믿음의 아브라함이나 제가 좋아하는 요셉이라든가 다윗이라든가 사도 바울 이런 사람들 어려움 없었습니까? 심지어 하나님 우리 주님 땅에 계실 때 어려움이 있으셨잖아요.
여러분, 어려움이라 하는 것은요, 마치 바다 위에 떠있는 배에는 물결이 부딪히는 것처럼 세상에 태어나서 사는 동안에는 이런저런 문제에 시달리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인생 여정이 끝날 때까지는 우리는 싫든 좋든 이런저런 문제에 시달리게 되어 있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문제 만나는 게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거지. 그냥 문제 이겨나가면 되는 거니까. 내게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뜻이 있으시다. 여러분, 우리 믿음에서 아브라함도 문제 없었습니까? 우리랑 시대가 다르고 상황이 다르겠지만은 그 시대 상황에서는 아브라함도 고민거리가 있었고 힘든 거리 있었던 거예요. 훌륭한 인물 요셉은 문제 없었을까요? 다윗은 문제 없었을까요? 사도바울 문제 없었을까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누굴 막론하고 다 이런저런 문제에 시달렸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보더라도 지금까지 인생 여정에서 문제에 시달리지 않았습니까? 시달렸죠. 내가 부족해서 시달릴 때도 있었고 억울하게 시달릴 때도 있고 각종 다양한 문제에 시달릴 때가 있었다. 각자 다 있을 거예요. 정말 사연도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하셨습니까? 불신자들은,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문제 벗어나려고 꾀를 쓰고 비겁한 방법 막 쓰지만은 우리 기독교인들은 좀 다르잖아요. 기독교인들은 다르잖아요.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기도하고 또 행하고 또 행하고. 금년에 우리 표가 행함이 있는 신앙인이 되기를 다짐했잖아요. 기도 안 하고 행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틀 속에 갇혀버립니다. 틀 속에. 중요한 겁니다. 기도가 굉장히 여러분, 우리 주님 땅에 계실 때 기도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기도하셨어요.
당시 유대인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유대인들, 특별히 율법을 준수하시는 바로 바리새인들. 당시 유대 율법에서는 율법을 잘 지키자는 의미에서 안식일 날은 딴 거 일체하지 말자. 그러니까 의원도 병든 자 고치면 안 돼. 이 전통으로 내려오던 거예요. 주님은 안식일 날 병든 사람을 고치셨다. 그럼 여러분, 예수님이 잘못하신 겁니까? 안식을 범하신 겁니까? 아니에요. 얼핏 보면 안식일 날 환자 고쳐있게 병원 같지만 주님 보면 너희들이 지키는 그 안식 개념은 틀렸다. 그거는 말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자 하는 건 뜻은 좋지만은 그런 식으로 지키는 거 아니다. 그런 식으로 지키는 게 아니다. 이걸 보여주신 거 바로 그 사건입니다. 안식일 병든이 고치셨던 거. 오늘도 우리가 행하기만 힘쓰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틀을 딱 만들어버려요. 나하고 틀리나? 정죄해버려 판단하고 이런다. 기도하면 어떻게 합니까? 기도하게 되면 어떻게 그 사람 배경이 보이는 거예요. 배경이. 기도하다 보면, 기도하게 되면. 운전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고의적으로 빨간불에도 확 지나가는 사람이 있지만 어떤 사람은 빨간불, 노란불, 노란불, 파란 그때 쓱 들어가다 보니까 남이 볼 땐 빨간불 신호 위반한 같이 볼 수 있잖아요. 우리가 믿음에 기도하게 되면요, 상대방이 왜 그런지 그게 이해가 되고 보입니다. 보여. 그게 안 보이면 어떻게 합니까? 틀렸어? 정죄 판단 함부로 한다. 함부로. 기도하며 행하여, 기도하며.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그랬죠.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는 것을 어째 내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말은 주여 주여 해. 하나님 찾아. 자기들 딱 틀을 만들어 놓고 행하기만 해. 판단하고 정죄하고 이것만 하고 있다. 자신들이 기준이 되고 있단 말이야. 그러지 말라. 기도해봐라. 그러면 그 사람이 왜 그랬는지가 보일 거다. 왜? 우리 부모가 자녀들을 양육하다 보면은 자녀들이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열심히 뭐가 열심히 하는데 성적표가 부모가 올 때는 부모가 원하는 성적표가 안 돼. 성적이 안 돼. 화가 날 수 있어. 근데 애가 평소에 열심히 하는 걸 봤기 때문에 그래, 힘들어. 엄마가 더 기도해 줄 테니까 열심히 해봐라. 격려가 될 수 있다.
그거만 안 보면 어떡합니까? 안 보면 어떡합니까? 이 자식 내가 너를 위해 얼마나 수고했는데 이거 안 돼? 야단치는 거예요. 그 아이는 어떻게 합니까? 야단 맞으려고 어떻게 합니까? 컨닝하고 비겁한 방을 쓰는 거예요. 그 애들을 그렇게 만드는 거라고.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백성 인도했다. 그렇게 인도했다. 주님 그걸 말하는 거예요. 행해라 제대로. 주님은 제들에게 본인이 기도하시면서 행하시고, 그러니까 제들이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 잘 때 기도하셨구나. 또 하시고. 이때는 잘 몰랐어. 사도행전에 가서 그들이 깨달은 거예요. 오늘 이걸 볼 때에 이겁니다. 내 인생 여정에서 힘든 일이 기도거리 생긴다. 기도거리는요, 기도 안 하고 살면 제일 좋겠지. 밥 먹을 때 약간 기도하는 것만 끝나면 좋겠는데, 간절히 몸에 땀 흘리면서 기도할 때가 있어요. 나도 좀 이런 기도 안 하면 안 돼요 하고 싶은 때가 있단 말이에요. 왜 그런 얘기를 주시겠냐? 아까 앞에서 그랬죠. 달걀이 어미가 품고 있다 껍질이 깨질 때까지 품어 있다가 껍질이 깨지면 그때 병아리가 나오는 거예요. 안 깨지면 그때 병아리가 안 나오는 거야. 병아리가. 항상 달걀로 끝나는 거지. 내게 있는 주님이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시려고 고난을 통해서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기도. 기도로 하나님. 기도가 뭡니까? 어미닭이 달걀을 품는 것처럼 품는 거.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 부모가 되면은 자식을 위한 기도가 저절로 나오죠. 저절로 나오죠. 목회자가 되면 성도를 위한 기도가 저절로 나옵니다. 저절로 그냥 눈 감으면 나와. 하나님, 내 사랑하는 성도를 한 사람 한 사람 훑어보면서 기도하고, 자녀를 위한 기도하고, 나라를 위한 기도도 나오고, 기도가 자꾸 나오는 거예요. 기도하며 행하다 보면은 어미 닭이 달걀을 품고 있을 동안에는요, 자기에게 뭐 해가 오더라도 내팽개치고 도망치지 않잖아요. 죽더라도 딱 버티고 있는 거예요. 어미 닭이란.
우린 기도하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며 행하기를 힘써야 되지, 기도 안 하면요, 껍데기 속에 갇혀가지고 남에게 해를 끼치는 자가 됩니다. 실질의 능력을, 달걀이 안에 병아리가 나와야 되는데 병아리가 나오면 어떡합니까? 아주 어미닭이 되어가지고 또 자기도 달걀 낳아가지고 또 새끼를 또 낳고 자꾸 이 제자 만드는 거거든요. 자기가 안 하면 어떡합니까? 병아리가 안 되면 그냥 달걀로 한 것이지. 나는 예수 믿어 구원받았다. 그게 뭐 했다? 이걸로 끝나는 거지. 그래서 껍질이 깨져야 되는 거예요. 기도를 많이 해요. 기도. 기도하게 되면 내가 보입니다. 내가. 거울을 보면 내 모습이 보이는 것처럼 기도하게 되면, 아, 하나님 나 이게 부족해요 하고 기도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보면 내가 조금 조금씩 껍질이 벗기면서 향상이, 영의 향상됩니다. 향상이. 오늘 본문에서 그랬잖아요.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에 놓은 사람 같으니 큰 물이 나고 탁류가 나지만은 괜찮아. 왜? 기초가 든든하기 때문에. 기도 많이 한 사람들은 안 넘어져요. 딱 이게 있기 때문에. 기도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그냥 문제 만나면 그냥 여지없이 다 빠집니다. 금년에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알았습니까? 기도 많이 해야 돼요. 특별히 부모님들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더 간절히 기도하셔야 돼요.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라는 하나님을 찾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세상을 주관하시고 나를 세우셔서 뭘 하게 하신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 원하는 대로 쓰임받아야 진짜지. 하나님은 A를 원하는데 내가 B를 하게 되면 아무리 내가 박수 받아도 그건 좋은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원하는 A를 해야지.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기를 위하여 기도 많이 해야 돼요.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원하신 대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 원하신 대로. 때로는 당장 그 모습이 웅장하지 않고 초라하게 보일지라도요, 시간이 지나면 어? 하고 놀랄 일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 사회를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당장은 뭐가 되는 것처럼 난리법석 쳤는데 지나고 나니까 바람과 함께 사라져버린 것도 있지만은 처음에는 있는 둥 없는 둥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확 뛰어난 사람이 있죠. 요셉이 형제들이 볼 때는 얄미웠고 어떻게 인신매매를 했겠어요. 근데 지들끼리 쑥덕거리겠죠. 에이 자식 꿈꾸는 놈 왔는데 저거 아이고 하고 막 별 뒤에서 막 똥을 다 팔아버렸잖아요. 나중에 요셉이 총리된 자기 동생 앞에 와서 요셉이 형님들 접니다 요셉입니다 했을 때 얼마나 긴장됐겠어요. 어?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요, 하나님 붙들어 주신 사람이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은 미래가 있는 거예요. 씨를 땅에 뿌릴 때 그 씨가 당장 뭐 화려하고 웅장하고 등치 큽니까? 작으면 씨잖아요. 겨자씨. 씨 중에 제일 작은 씨가 겨자씨라는 거예요. 나중에 새가 깃드는 큰 나무로 발전하는 것처럼 처음에는 시작이 빠졌는데 나중에 보니까 기도하며 행하기 힘든 사람 나중에 보니까 꿈이 멋지게 일어나서 사람들이 의지되는 그런 사람이 되지만 인간적으로 수단 방법 쓰면서 멋지게 보인 사람은 시간 지나면 바람과 함께 사라져버립니다. 바람과 함께. 그런 사람 되면 안 돼. 그런 사람. 성경에 소개된 위대한 인물들을 보게 되면 하나같이 다 시련 다 겪었어요. 시련 다 겪었어요. 모세도 얼마나 시련을 겪었습니까? 다윗도 얼마나 시련을 겪었습니까? 아브라함도 요셉도 사도 바울도 등등 많은 신앙 인물들 얼마나 시련을 겪었습니까? 이 다음에 천국 가서 만나면 그럴 겁니다. 아무개야, 너 네가 사는 세상 그때 시련 겪었지? 나도 옛날에 겪었어. 아마 그런 걸 나눌 겁니다. 믿음 잘 지키더구나 내가 보니까 정말 좋습니까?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시련 겪는 상황은 다를지 몰라도 시련이라는 고통은요 똑같은 거예요. 사실은 고통이라고. 눈물 나고 안타깝고 남의 시선을 바라볼 때 자기는 외면당하는 것 같고 초라하게 보이고 속상하기도 하고 사탄은 쏙닥거립니다. 너 하나님 신앙하다 그렇게 됐잖아. 이런 하나님 신앙할래? 쏙닥거릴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는 이럴지라도 하나님 바라보고 가기로 하겠습니다 하고 기도하고 또 일어나고 나가다 보면 어떻게 합니까? 미약한 자리에서 점점 장성한 자리에 이렇게까지 올라갔어. 나중에 사탄이 야, 저 암 건드지 마라. 저 건들면 더 세게 나오니까 손대지 마라. 이런 자리까지 가게 될 겁니다. 우리 금년 안에 행함 있는 신앙인이 되기를 표를 정했으니까 특별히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알았습니까? 기도는 어디서든 할 수 있어. 어디서든지. 일하다가도 기도할 수 있고 길 가면서 할 수 있고 꼭 눈 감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눈 감아. 운전하고 할 때는 또 운전할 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으로 하나님 향하면 되는 마음. 하나님, 나 지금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행하십시오. 그대로 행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내 믿음을 업그레이드 시키시면서 어찌 이런 게 있습니다. 다음에 내가 믿음을 세게 치고 나가야 될 거 있는데 미리 준비시키시는 거예요. 오늘 기도했더니 그 상 만나면 딱 치고 나가라. 오늘 준비 안 하면 어떡합니까? 그 상 만나면 숨어버리는 거예요. 우리 금년 안에는 담대하게 믿음으로 향하기 위해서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찬송 한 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